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휴림에이텍에 대한 브리핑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현재 시점에서 또 걱정하시는 게 어, 지금 좀 단기적인 부분으로 빠르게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이거 하락하는 거 아니냐 궁금증 많이 또 생각을 해주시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브리핑 많이 좀 원하시는데요. 어, 중요한 거 바로 팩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승한 것만큼 여러분 이 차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지금 그러한 시장입니다. 원래 같은 경우는요, 원래 요 정도 맞고 다시 한번 좀 흐름 나다가 떨어지는 상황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점은 조금 많이 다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이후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이십구일 날 우리나라를 방문하겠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우리 종목과 어떠한 관계성이 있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확실한 관계성이 있습니다. 관세에 대한 부분을 담판을 짓겠다라고 기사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트럼프는 우리나라를 방문하기 이전에 관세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 풀어주겠다라고 언급을 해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최근까지도 외국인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고요. 트럼프는 우리를 현재 겨냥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중국을 겨냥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금 전쟁에 대한 부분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시장에 대한 부분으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아, 현재 관세에 대한 부분 때문에 많은 지금 종목들이 영향을 받고 있고요. 이제 전쟁을 총이라든지 뭐 미사일, 대포 요걸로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전쟁에 대한 부분이 관세에 대한 부분은 벌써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여기서 영향을 받고 있는 종목들은요, 벌써부터 이렇게 조선업, 원전, 에너지, 증권, 자동차 수출 뭐 이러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모멘텀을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관세에 대한 언급을 하자마자 관련주들이 정말로 많이 이렇게 하락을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생각을 해봤었을 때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우리가 다시 한번 상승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또 기사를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나와주고 있는 기사들을 좀 봤었을 때 한국과 미국 관세 타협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검색을 단순하게만 해보셔도요, 이러한 주가에 대한 영향이 지속적으로 조금 받을 것이다, 기대감에 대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공시에 대한 부분도 체크를 해봤었을 때 추가 상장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러한 모멘텀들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는 우리 종목 이 차 상승을 한 번 더 체크를 해보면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중요시 보여야 될 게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요, 일단은 절대로 우리 종목 단기적으로 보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중장기적인 포지션으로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현재 호재로서 작용을 하고 있는 모멘텀, 그러니까 언제 수익 매도할 수 있는지만 체크를 해주신다면 정말로 큰 수익을 다시 한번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언제 수익 매도해야 되는지를 요거를 여러분들께 함께 알려드리겠다라는 것이죠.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죠. 자, 그래서 제가 현재 시점 여러분들에게 딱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우리나라로 날라오는 그 시점에서 여러분들 단기적인 종목 빠르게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단기적인 종목 요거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서 중장기적인 포지션으로 우리 종목 휴림에이텍 체크를 해주시고요. 단기적인 종목은 제가 지금 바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거래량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중장기적인 포지션이 아니라 내일 당장 단기적인 포지션으로 빠르게 종목 알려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누구한테 드리냐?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일삼 칠팔칠사로 이렇게 저 구독자예요 라고 이렇게 인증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어떠한 종목인지 종목명부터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에게 지금 차트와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려드릴 것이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종목부터 지금 문자 보내셔서 빠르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부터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아무리 세력들이 이렇게 장난치든 저렇게 장난치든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먼저 차트만 알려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요, 보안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를 하나도 빠짐없이 먼저 문자로 좀 보내드리기 전에 어, 영상에서 모두 공개를 하게 된다면 조금 꼬일 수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느 시점에 잡으셔야 가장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브이아이피 종목 딱 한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저와 똑같이 따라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종목부터 공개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정말로 오랜 기간 동안 하락만 지속적으로 보여주었었고요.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부터 매집을 했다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사이에 빠르게 이렇게 물량을 모아갔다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지속적으로 자기들끼리만 매수하고 매도하면서 자전거래를 하면서 주가 자체는 올리지 않고 최저점으로 계속 나쁘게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알아본 결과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함께 가지고 올 수 있는 이러한 공시를 저희가 먼저 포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 어떻습니까? 원전에 대한 부분, 트럼프가 이천오십 년까지 네 배 이상 높이겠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어, 미국과 원전, 러시아, 중국까지 지속적인 상승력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부분을 함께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아직 상승은 명확하게 시작하지 않았다. 너도 나도 핵에 눈독을 들이면서 에이아이 원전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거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리튬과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빠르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현재 시점 제 영상을 보셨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저 김정우 차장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 종목 함께 따라오시면서 큰 수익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종목부터 먼저 어, 종목에 대한 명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면은요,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냐, 이런 식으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당연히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죠. 공일공 팔사일삼 칠팔칠사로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부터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요, 여러분들에게 그 어떠한 대가라든지 돈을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만약 혹시라도 제가 돈을 요구한다면 바로 저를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수익을 알려드리고 있고, 언제였습니까? 구월 팔일이었었죠. 여러분들에게 로보스타 매수가 이만 팔천육백 원, 목표가 팔만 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구간 터치라인 나와주자마자, 신호가 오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로보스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가 똑같이 따라오신 분들, 미국 비전 센서 스타트업의 추가 공급을 언급하였다. 새로운 로봇 에이아이에 대한 협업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기술을 저희가 체크를 한바 동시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때가 이만 팔천육백 원이었으니까요. 최근 최고치 칠만 육천구백 원, 거의 칠만 칠천 원까지 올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중요한 거는 단순하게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매도가 그냥 이렇게만 말씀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공시에 대한 부분, 이번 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달부터 제가 로보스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기 보고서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언급이 나오다. 여기 보시면은요, 어, 전반적인 사업 주요에 대한 내용과 매출에 대한 수주 상황을 체크를 해봤었을 때 그냥 단순하게 로보스타가 매출만 올리고 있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협업을 통해서 진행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자, 공시를 보면서 가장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돈을 벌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꼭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근 개인 외 내부자 거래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외국인 비율에 대한 부분, 상대적으로 수익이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부분입니다. 제가 이걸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부분은요, 단순하게 종목 하나 띡 드리고 끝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드리고 있다라는 걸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단기 추천주 너무나도 좋지만은요, 제가 안전하게 나와주고 있는 정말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고, 바로 내일 여러분들에게 추천주를 드릴 바로 이 종목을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그 어떠한 대가도 받고 있지 않고요, 구독, 나 실제로 구독자다 라고 저에게 인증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공시에 대한 내용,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어떻게 내부자들이 거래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상승하는지에 대한 이유들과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하시고 얼마에 매도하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확한 부분 지금부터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요, 시장에 대한 변화는 지금 벌써 시작을 했습니다. 구월 중순 미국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정말로 진행을 하였고요. 우리나라는 부동산에 대한 부분으로 이 법이 현재 바뀌고 있습니다. 돈이 어디로 모일까요? 주식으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금에 대한 흐름을 어느 정도만 이해하신다면 지금이 정말 마지막 기회라는 걸 저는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 김정우 차장이 준비한 종목 자신 있게 제 이름 걸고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무료로 종목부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월봉으로 이 종목 거래량이 빠르게 튀어왔고 지금이 기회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요, 분봉, 주봉, 일봉 모두 다 체크를 하고, 그리고 이 종목이 왜 명확히 차트적인 부분으로 매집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시간에도 제 영상 꼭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감사하게 여기까지 읽어주셨기 때문에 빠르게 종목 드렸으니까 다음 시간에 찾아오시면서 수익을 보고 있다, 이러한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